결혼 이십 주년 기념일 아침이었어요. 남편이 평소와 다르게 일찍 일어나더니 여보, 깜짝 선물이 있어라며 봉투 하나를 건네는 거예요. 저는 설레는 마음으로 뭐야? 반지? 목걸이? 라고 물었죠. 봉투를 열어보는데 이게 뭐죠? 이혼 서류였어요. 그것도 이미 남편이 사인까지 다 해놓은 채로요. 여보, 이게 뭐야? 했더니 이십 년 고생 많았어. 이제 우리 각자 길 가자라고 하는 거예요. 저는 그 자리에서 멘붕이 왔어요. 갑자기 웬 이혼? 했더니 아, 그리고 집문서도 있어. 내 명의로 해놨으니까 가져가 하는 거예요. 아니, 뭐가 뭔지도 모르겠는데. 갑자기 집까지 제 명의로? 도대체 무슨 일이야? 했더니 내가 사실은 회사 돈을 좀 건드렸어. 곧 감옥 갈 것 같아서. 그제서야 모든 게 이해됐어요. 횡령으로 구속되기 전에 재산을 제 명의로 넘겨서 아이들을 보호하려 했던 거였죠. 이십 주년 선물이 이혼 서류라니. 하지만 그 안에 담긴 남편의 마지막 사랑을 깨달았을 때는 이미 남편은 경찰서로 끌려가고 있었습니다.